장난감 월드! 오늘 무슨 장난감을 갖고 놀아볼까? 감독님, 감독님, 장난감 주세요!
알았어. 오늘은
겨울왕국 만화책도 주셨네. 고맙습니다, 감독님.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놓고 한번 살펴볼까요? 와! 사실 저는 레고 처음 만져봐요. 레고 어떻게 생겼을까? 초콜릿 좀 말랑말랑할까? 우와! 레고가 여러분 딱딱해요. 공. 우와, 신기한데? 레고 그러면 캐리가 이렇게, 아이, 캐리란다. 어, 누구지? 내가 캐리를 불러버렸네. 이렇게 장난감을 쑥쑥 넣어주면 돼요. 쏙쏙쏙. 밑에 이게 껴있잖아. 넌 안녕. 음, 더러워. 먼지 먼지. 짜잔, 예쁘다. 이 겨울왕국은 예쁜 거밖에 없어요. 겨울왕국 무슨 엄청 예쁜데요. 주인공 사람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엘사와 안나. 엘사 안나밖에 없어요. 걔는 겨울왕국 레고에는 엘사 머리가 빡빡이 됐어요. 짜잔. 안나 머리가 이렇게 맞아지고요. 넌, 너네들은 거기 서 있으렴. 안나 있어요. 아유, 이렇게 이게 세 가지나 있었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아, 진짜 이거 자꾸만 넘어지잖아. 이거 꺼내느라 너무 힘드네. 아쉽지만 이게 너무 많아서 그래도 많이 꺼내긴 해야지. 너 조금 꺼냈는데 뭐 많이 꺼내야지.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반지도 있어요. 여기 안에는 예쁜 엘사 반지, 안나 반지. 이거는 반지가 아니라 저의 끼우려고, 우리 끼우려고 이렇게 모든 게 이렇게 다 한 거예요. 아유, 힘들다. 이렇게 많이 꺼냈더니 너무 힘들네. 안 되겠다. 얘네 저 여기 너네들은 여기 잠깐만 있으렴. 자, 이제 이제 장난감 갖고 놀아볼까요? 시작! 아우, 언니. 와, 이게 뭐야야? 와, 와, 이게 뭔 줄? 이게 이렇게 눈같이 생긴 게 이렇게 딱딱하다고? 와, 뭐가 웃기는데, 언니. 와, 너무 웃기겠어. 와, 와, 이거 눈가, 눈이 이렇게 딱딱하다니. 야, 이거 눈 아니야. 아, 그랬어? 아유, 이렇게, 이렇게 힘든 거는 그래도 우리가 할 것이다! 언니, 그래. 자, 내가 이거 갖고 갈게. 어? 야, 너 진짜 웃기다. 이거 갖고 가도 이렇게 너무 틀린다고? 내 성을 너무 미안, 언니. 에이, 언니 못 살려, 못 살려. 내가 다시 옮기면 되지 뭐. 으이차차차차. 야, 야, 우리 이거 그만하고 너무 심심한데. 우리 심심한데 안 나요. 우리 공이나 가지고 놀아볼까? 저기 공도 있네. 잘 됐지 않나요? 그래 그래. 이제 힘드니까 우리 공놀이나 하자. 내가 공 갖고 올게 안 나요? 언니가? 일단 끌려다니지 마라. 뾰로롱. 좋다고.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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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안나야, 언니가 가져왔어. 용차 용차 용차. 언니 이거 봐봐. 나 우리보다 더 크잖아. 그래도 이 정도는 갖고 놀아야지. 공 구할 것도 없단 말이야. 아니야, 나 좋은 방법이 있다고. 누나한테 무슨 마법이 있대? 누나 마법으로 작게 만들면 되지. 뾰로롱 뿅! 봐봐라. 언니 봐봐. 진짜 좋지? 맞아 맞아. 엄청 작게 보이는걸.
그래. 언니가 이거 돌려줄게. 아야, 괜찮아, 안나야? 언니가 발로. 자, 넌 여기 서 있어. 으악, 어떡해. 나 넘어졌어.
화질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 공 던진다. 우와, 반짝반짝하다, 이 공. 하나, 둘, 셋, 공. 공. 언니, 받아야 해. 공. 언니 받았다. 공, 공. 예, 다시 갖고 갈게. 근데, 꿍, 콩, 콩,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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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꿍, 꿍, 꿍. 넌 멀리 가는 줄 알았다. 우리 저기로 갖다 놓자. 일로 와라, 이 공들아, 공들아. 아우, 진짜 심심해, 심심해. 공격으로라도 너무 시시한걸. 안 되겠다. 이, 이, 이거는 그만 냅두고, 우리, 우리, 우리 집에 가서 쉬자. 아, 맞다. 언니, 우리, 우와, 맛있는 케이크다. 우리 이거 한 입만, 우리 이거 먹고 가자, 안나야. 그래, 그래. 넌 맛있을 거야. 얌얌얌. 뭐야, 이거. 맛있어, 다 먹었다. 아니, 또 먹고 싶은데 몰라. 아, 어? 이거는 먹어도 먹어도 또, 또 나오는 아이스크림. 나나 뿅! 아, 나나 뿅! 나나 뿅! 나나 뿅! 나 뿅, 나나. 다 먹다! 이제 그만 나라, 뿅! 우와, 우리 집에 왔다! 우리 집 공사할 것도 다 갖고 와야지. 우리 집 공사할 거. 의차, 의차. 어우, 진짜, 진짜. 이렇게 우리 집 공사할 거 이렇게 많다니. 어쩔, 어쩔. 우리 집 멍 만지지 마라. 어쩔.
안나!
공사.
를 하고 올게요. 공사 완료! 지금부터 놀아볼까요? 아우, 다음날 아침. 아우, 안나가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거야? 안나. 아야! 으 언니, 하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자고 있는데 깨우면 어떡해. 나 너무.
그래도 가발 벗겨줬잖아.
어, 이건 가발 아니에요.
맞아요, 머리예요.
올라프! 안녕, 난 올라프라고 해.
올라프 나랑 같이 있잖아. 너 뭐, 어디 갔어? 이렇게 떨어졌네.
올라프! 안나가 누구니?
안나는 나야.
엘사는 누구니?
아야.
안나, 엘사 부모님은 어디니?
우리 부모님들은 하늘나라에 떠났어.
어.
죄송합니다, 친구들.
올라프가 놀라서 떨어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얘들아, 나는 너희 집 앞에 돗자리가 있거든?
응?
거기에서 쉬고 올게.
어, 우리는 맨날 우리 같이 서서 올라프. 우리들은 넌, 너 이름 알거든. 올라프. 너 이름 맞지, 올라프?
어떻게 알았어, 너희들? 천재다, 천재야.
우리는 이 마법, 손 마법 때문에 알 수가 있어.
그래? 그, 그러면 내가 너희 집에 어, 돗자리로 옮길 테니까 내가 너희 집 돗자리, 내, 내 돗자리 너희 집에다 옮길게.
아니야, 우리, 우리 돗자, 어, 너네 돗자리도 우리 집에 있거든.
어, 진짜? 그럼 나 내 돗자리로 간다.
응?
바이바이. 어!
아, 너 얼른 가봐.
아, 잠시만, 잠시만. 참고로 나는 여름에도 안 녹아. 알았지?
응, 응.
바이. 쉬어야지.
그래, 우린 누워서 쉬지 않나. 저 올라프 못 말려, 못 말려.
얘들아, 나 추운데 여기 안에 있어도 되니?
그럼, 너,
이 방석에 앉아 있을게.
나랑 같이 놀자.
중얼중얼 중얼중얼. 안나, 올라프 시끄러워.
아, 진짜, 너네 진짜 중얼중얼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잖아. 아, 나 잠잘라 그랬는데, 너네 어서 저기 가서 놀아. 너무 시끄러워. 올라프, 그리고 너 진짜 못 말린다.
알았어, 엘사. 야, 빨리 와, 안나야. 내 돗자리에서 놀자.
그래.
뿅.
어떻게 금세 와 있냐? 가운데는, 가운데는 내 자리라고! 그럼 너 여기 앉아.
아우, 진짜 여기까지 다 들려, 다 들려. 너네. 진짜 언니가 혼날, 언니,
엘사! 엘사! 그만하라고!
언니한테 혼날 줄 알아, 올라프. 그리고 너는 나보다 더 어리고, 이 안나도 나보다 더 어리거든?
엘사, 너무한 거 아니야?
알겠어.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너가 시끄럽다 해서 여기 있던 거 여기다가 옮겨서 여기까지도 힘들게 옮겨놨는데 맨날 맨날 짜증만 내고 엘사 너무해!
알겠어. 나 장난이었어.
엘사, 장난이어도 그렇지 앞으로 그런 장난 절대로 하지 마!
그러면 너도 이제 그런, 그런 놀이 그만해!
미안하다, 엘사야.
남매가 잠자는데 이렇게 시끄럽게 하다니.
어, 뭐, 뭐. 안나, 엘사, 나도 피곤해. 나도 잘게, 엘사.
음, 우리는 너, 너의 침대도 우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해놨지.
안나, 너도 자자. 어, 고마워. 안나, 자자. 전 자는 중이에요.
다음날 아침. 햇빛이 떴어요. 아우, 진짜 얘들아, 일어나, 아침이야.
어, 엘사, 나 일어났어.
안나, 장꾸러기 안나.
안나! 어, 시끄러워. 누구야?
아니, 제 올라프가 너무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 여러분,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아, 맞다. 구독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다시 사랑피는YouTube.